안녕하십니까, 위니드 인테리어의 차 실장입니다. 힐스테이트 더 운정 33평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는 운정역 인근에 위치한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그런 신축 아파트입니다. 아래층에 내려가시면 스타필드가 주상복합 형식으로 위치하고 있고, 쇼핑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편리한 그런 지역 세대가 되겠습니다. 여기 클라이언트 분은 확실한 이제 니즈를 좀 갖고 계셨는데요. 독일에서 이제 건축을 거의 석사 박사까지 공부하셔서 스케치로 원하시는 디자인들을 저희한테 보여주시고, 그런 디자인 미팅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어떤 모양과 디자인, 색감들을 저희가 빠른 시간 안에 좀 구현해 드리는데 노력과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니즈가 있으셨어요?
예, 고객분들은 이제 반려견을 키우고 계시는데 그 반려견을 케어하는데 굉장히 요소 요소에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예를 들어서 바닥 같은 경우도 강아지를 위해서 포세린 타일로 별도로 시공을 하셨고, 그리고 현관 쪽으로 가시면 강아지를 케어하기 위한 그런 고민과 디자인이 잘 담겨 있습니다.
요즘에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도 많으신데 이 영상을 보면 좀 참고가 되겠네요.
예, 그쵸. 예, 특히 여기 세대 같은 경우는 현관 구조 변경을 통해서 그런 부분을 잘 구현해 냈는데 참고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궁금합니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오시면 원래는 이제 현관에서 들어오면 입구가 바로 이 방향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입구가 이렇게 튀어 있기 때문에 바로 저쪽에 작은 방에 도어가 노출되는 상황이 됐는데, 저희는 이 부분을 가벽으로 처리를 하고, 이쪽은 원래 이제 팬트리장이 있던 곳인데 팬트리장의 장 공간을 전체를 탈거를 하고 벽체를 뚫어서 이쪽으로 이제 입구가 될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장을 배치한 이유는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여기서 앉아서 강아지 발을 닦던가 이런 이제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거기에 이제 필요한 강아지 용품들을 여기다 비치하고 케어를 하기 위해서 이런 구조를 이제 원하셨습니다.
그럼 여기가 원래 벽이었다는 거죠?
예, 여기는 이제 예, 맞습니다. 거기가 벽이고 팬트리로 구성된 공간을 저희가 전체 철거를 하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오픈장을 원하셨고, 그래 조명을 원하셔서 저희가 이제 히펠레 전에도 소개시켜 드렸던 히든 스위치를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벽 쪽에는 이제 따로 콘센트 매립해 놨고요. 여기는 고객분들이 여러 가지 필요한 물건들을 구성해서 놓을 때 한눈에 다 보이시는 걸 원하세요. 그 뒤쪽으로 물건이 있어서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제품을 재구매하는 그런 것들을 좀 싫어하셔서 그런 부분을 이제 반영해 가지고 장은 좀 세 개의 공간으로 나눴지만 좀 얇게 그렇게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장은 이렇게 저희가 일반 그런 장에 준하게 다 맞춰드렸고요.
아, 깊이가 좀 얕게.
예, 깊이가 좀 얕게, 물건을 비치하더라도 2열로 되지 않고 한눈에 다 보일 수 있게 그렇게 공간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 화장실로 갈 때 여기서 이제 화장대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원하셔서 여기에다 이렇게 똑같이 오픈장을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 이제 스위치랑 간섭이 될 경우를 이제 고려를 해서 저희가 이렇게 디귿자로 오픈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여기도 히든 스위치로 간접 조명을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구조 변경을 하면 뭔가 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장점들이 있을까요?
예, 그렇죠. 일단은 현관문을 열었을 때 내부 공간이 바로 노출되지 않는다, 그런 부분이 있고, 아무래도 저희가 팬트리로 쓰던 공간을 더 넓게 쓰다 보니까 전실이 넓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공간이 전체적으로 좀 밝은 톤인데 여기에 포인트로 중문은 검은색 one sliding 중문을 설치를 했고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포인트가 되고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모루요리를 한 것이네요.
예, 유리는 모루 유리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니까 이 복도 공간이 굉장히 예뻐요.
예, 조명과 공간 그리고 벽체, 바닥 색깔들이 잘 어우러지게 예쁘게 공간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거 좀 더 설명 좀 더 부탁드립니다.
예, 저희가 이 벽체는 목공으로 전체 시공을 했고요. 공용부만. 그리고 중간에 매지 라인을 넣어서 필름으로 저희가 자주 쓰는 발레무디 크림 PX450으로 전체 공간을 구성해 드렸습니다. 공간은 전체 이쪽 안쪽부터 복도를 다 PX450으로 쭉 시공해 오면서 이쪽에 냉장고 장까지 이렇게 포인트로 다 해드렸고, 공용부 벽체까지 저희가 시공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몽글몽글한 구름 느낌도 나고 해가지고 공간이 더 넓어 보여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공간이 좀 제한적일수록 밝은색 톤을 쓰시는 게 좀 넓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공용부인 거실 공간은 저희가 많이 쓰는 호른형 디자인의 매립등으로 주백색으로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호른형으로 매립등을 할 때는 가운데 이제 실링팬 이렇게 같이 구성하시면은 굉장히 실용적이기도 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예쁩니다. 공용부 쪽을 좀 설명드릴 건데요. 공용부로 넘어오기 전에 여기 벽체는 기존에 많이 시공했던 무문선으로 벽체를 구성을 했고요. 이유는 이제 강아지가 이렇게 뭐 라인이 많이 있으면 그쪽을 좀 집중적으로 깨문다고 하셔가지고 그런 부분을 저희가 고려를 해서 무문선으로 이렇게 그냥 꺾이게 이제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깨물기가 좀 어려우니까 기존에 갖고 계시던 그 냉장고 장이 depth가 좀 깊은 냉장고라서 목공으로 냉장고장을 앞으로 좀 뺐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에는 화분이나 이런 것들을 장식을 하실 계획이시고요. 이 안에는 1년에 한두 번 자주 안 꺼내는 그런 물건들을 이렇게 수납할 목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구성을 했습니다.
그럼 저 뒤쪽은 뭐예요?
여기 뒤쪽은 세탁실입니다.
열면 뭐가 나오죠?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세탁실이 이렇게 여기 저희 <laughs>
이렇게 넓게 돼 있네요, 세탁실이.
예, 여기가 세탁실로 공간이 좀 많이 빠져 있습니다. 네. 예, 가구도어로 이렇게 된 거고, 여기가 원래 이제 있던 그런 색감인데 이거를 저희가 발레무디 크림으로 시공하면서 전체적인 이제 분위기를 좀 화사하게 바꿔봤습니다.
가구도로 이렇게 하셨네요. 이게 세탁실 같지 않고 뒤 안에 그냥 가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쪽으로 또 보시면 여기 기역자로 돼 있는 벽체가 기존에는 톤 다운된 그런 벽지로 돼 있었는데 걸레받이랑 몰딩들을 다 탈거를 하고 공으로 해서 매지 라인을 넣은 전체 벽체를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하면서 이제 몰딩 같은 것들은 다 제거해서 무몰딩 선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을 변경했습니다.
그러면 이 벽체 발레 무디 크림하고 위에 도배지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색감이.
예, 맞습니다. 요 천장에 있는 도배지도 저희가 요번에 교체를 했는데요. 요 천장 도배지는 디아망의 퓨어 화이트입니다.
잘 어울리네요.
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팬트리 공간이 정말 예쁘게 잘 빠져 있어서 그 부분 한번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예, 이쪽으로 가시면은 여기가 안방으로 들어가는 공간인데 복도로 돼 있으면서 팬트리가 하나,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커요.
예, 크고 공간도 열어보시면 이렇게 장도 크게 예쁘게 빠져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구나. 저 옆에도 똑같겠네요.
예, 옆에도 똑같이.
이거 수납이 많이 될 수 있겠어요.
예, 그쵸. 이런 수납장이 두 개가 있으니까, 예, 일반적인 세대에서 쓰는 수납장으로 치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한쪽 공간을 현관에 있는 부분을 탈거하고 저희가 저렇게 변형을 해도 전혀 수납에 크게 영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현관 팬트리장을 없앤 것도 다 이유가 있겠네요.
예, 그쵸. 맞습니다. 예.
안쪽으로 좀 볼까요?
여기 보면 여기도 똑같은 장이 하나 또 있습니다.
하나 더 있구나.
예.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화장대 공간이 있고 욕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화장대도 있고. 네. 네.
여기 들어보시면 안방에서 주로 이제 주무시는 공간인데 여기 붙박이장까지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힐스테이트 더 운정 33평 인테리어 공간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그 복도가 있는 구성되어 있는 이런 공간에서 발레무디 크림 PX450 이런 제품을 사용했을 때 이런 화사한 디자인 연출이 가능하고, 여기에 잘 어울리는 벽지는 디아망 퓨어 화이트 가지고 이렇게 연출을 해보시면 큰 효과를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여드린 것처럼 이제 간단한 구조 변경 그리고 어떤 아이디어로 인해서 클라이언트에게 유리한 편리한 그런 디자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잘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런 비슷한 현장 혹은 더 많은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위니드 인테리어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즉시 달려가서 또 상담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